자, 오늘은 <clears throat> 친환경 테크놀러지의 무서운 함정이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계속 신문이나 언론, 학교에서 자꾸 친환경, 친환경 한다는 거예요. 그 친환경이라고 자꾸 이제 강조하는 이유는 결국에 이산화탄소 농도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 인간이 내놓는 이산화탄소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구온난화 같은 걸로 환경이 파괴된다는 그런 주장이잖아요, 지금. 그런 거란 말이에요. 자, 근데 이런 이산화탄소에 의해서 환경이 파괴된다는 주장은 미국에서 좌파들이 하고 있는 주장입니다. 좌파. 그래서 제가 자꾸 좌파 얘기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 이 사람 정치 진짜 좋아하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치에 관심이 없습니다. 정치에 관심이 없고요. 사실 미국이 어떤 나라인지 정확하게 알아버렸기 때문에 저는 항상 하나님 편에 서서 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미국이라는 땅은 그 하나님을 열렬히 믿고 따르는 사람들, 극단적인 개신교인들, 극단적인 믿음을 가진 개신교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라고 보면 되냐면 교회에서 완전 맨날 기도만 하고 맨날 성경 말씀만 읽고 성경 말씀대로 막 살자 하는 약간 극단적인 개신교인들이 세운 나라예요. 그러니까 한국이랑 좀 다릅니다. 이 미국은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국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성경 말씀대로 살면은 승리하도록 국가가 설계돼 있어요. <laughs> 아시겠죠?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행복하고 돈 많이 벌고 뭐든지 잘 되고 <laughs> 그렇게 번영하도록 설계돼 있어요. <laughs> 그 비밀을 알아버렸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저도 정말 성공하고 싶고 행복하고 싶어요. 물론 죽어서도 천국 가고 싶지만 이 땅에서도 행복하고 잘 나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성경적으로 저도 살려고 노력합니다. 마치 미국을 건국했던 청교도인들처럼 제 조상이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신대륙으로 온 사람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나라에 돌아가는 방식을 알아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하나님 편에 항상 서려고 합니다. 저는 웬만하면 보수 우파적인 가치관으로 살려고 매우 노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이제 제가 미국에서 어떻게 성공하고 잘 나갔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친환경 테크놀로지, 이거는 좌파 진보적인 테크놀로지입니다. 자, 왜 좌파 진보냐면은, 자, 좌파라는 건 성경을 반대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진보라는 거는 이제 성경적인 가치관으로부터의 자유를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즉 인본주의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항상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세상을 설명하려 하는 사람들을 이제 방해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성경책을 보시면 이제 이 자연, 우리가 살고 있는 자연은 하나님의 통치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자연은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거예요. 뭐 예를 들면 그런 게임 같은 거 해보셨나요? 뭐 시뮬레이션 게임 같은 거, 막 도시 건설하는 거, 그런 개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살으라고 이 도시를 이 땅을, 지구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 너네들 살아 하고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거를 만들어 놓으시고 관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사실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인간은 사실 <laughs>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을 걱정한다는 거는 이게 사실 무슨 사상이냐면 우리 인간이 신이라는 거예요. 이 지구의 관리자로서, 우리가 이 지구의 신으로서 이 지구를 우리 힘으로 인본주의적으로 이제 깨끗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일종의 교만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을 깨끗하게 아껴야 된다, 이런 사상이면 괜찮은데 지금 좌파 진보가 주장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들을 자꾸 가스라이팅합니다. 있지도 않은 지구 온난화를 거짓으로 만들어내서 이게 막 언론을 이용해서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 사실 지구는 지금 더워지고 있는 시즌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계절의 변화가 있는 것처럼 지구도 전반적으로 이제 더워지는 시즌이 있고 차가워지는 시즌이 있는 거예요. 지금은 더워지고 있는 시즌입니다. 그건데 이 더워지고 있는 시즌을 이렇게 딱 알고 대중을 속이고 있는 거예요. 딱 그거에 편승해서 아, 지금 봐라, 지구가 더워지고 있지 않냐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구 온난화 이 관련한 테크놀로지 뒤에는 이 좌파들의 그 뭐랄까 자기 밥줄이 달려 있는 거예요. 대중을 속여서 우리가 먹고 살 것을 챙기자, 뭐 요런 주의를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좌파 관련 테크놀로지, 특히 그 친환경 이산화탄소 관련 테크놀로지는 사실 이제 좌파들이 이 무식한 대중들의 그 목에 빨대 꽂고 쭉쭉 빨아 먹으려고 하는 나쁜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환경 테크놀로지, 특히 요즘 뭐 여러 가지 유행하는 뭐 태양전지에서부터 뭐 풍력, 뭐 뭐 바다에서 하는 해상풍력, 또 뭐랄까, 또 탄소 포집 뭐 이런 거. 근데 특히 탄소 포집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소 포집은 이 CO2 관련 테크놀로지 중에 가장 뭐랄까 어드밴스드한 테크놀로지가 아닐까 싶어요. 아니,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이 기계를 이용해서 트랩을 하는 거야. 그 이산화탄소를 트랩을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바닷속이나 이런 데다가 묻어버리면 된다. 뭐 이런 테크놀로지인데, 사실 이거를 하려면은 굉장한 노동집약적인 기술이 필요해요. 왜냐면 이 봐봐요. 이 대기 중에 있는 이 CO2를 트랩하려면 이 뭔가 이 유체역학적인 그런 하드웨어가 필요하죠. 그리고 그거를 바닷속에 트랩하려면 또 바다에 뭔가 구조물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굉장히 하드웨어 중심적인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 하면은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이 누군가의 뭐랄까 누군가의 이렇게 노예가 돼서 되게 고생하는 기술이란 말이에요. 절대 하면 안 되겠죠. 근데 이제 뉴스나 언론을 돌려서 아, 우리 환경 죽어간다. 어떻게 우리 지구 더워지고 있어. 흑흑흑 하고서 이렇게 뭐랄까 계속 프로파간다를 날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경을 늘 읽기 때문에 이게 뉴스에서 그렇게 나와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아, 또 언론 또 구라치고 또 가스라이팅 하네 하고 성경을 보고 세상을 분별하시면 돼요. 그럼 저는 환경을 파괴하는 사람이냐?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이 환경이기 때문에 아름답게 가꿔야죠. 저는 그래서 길 가다가 쓰레기 보면 주워요. 그래가지고 쓰레기통에 넣습니다. 그리고 창문 열고 막 내가 먹던 뭐 커피 같은 거 창밖으로 운전하면 던지지 않아요. 그런 인간들 많잖아요. 나쁜 놈들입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왜 환경을 파괴합니까? 환경을 지키는 건 맞는데 지금 언론에서 말하는 가스라이팅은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제가 그 빅픽처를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뭐 탄소 포집 기술을 이게 전 세계에 있는 좌파들, 좌파에 빠진 애들한테 봐라, 지구가 위험하니까 너희들이 지구를 구해줘 하고 이렇게 도덕적인 어떤 우월감을 자극해요, 좌파들이. 그래가지고 이 좌파에 빠진 나라들이 다 이제 그 뭐랄까 탄소 포집하는 테크놀로지를 이제 하게 부추긴 다음에 그 장비를 팔아요. 그 엄청 비싸겠죠, 그 하드웨어. 그 바닷속에다가 그 CO2 때려 넣으려면 아, 그거 진짜 엄청난 건설입니다.
그 엄청나게 비싼 거, 그 누군가 특허를 가지고 있겠죠. 그 좌파의 headquarter라고 할 수 있는 애들이 그 특허랑 설계 다 가지고 있겠죠. 그 다음에 그거를 전 세계 좌파들한테 세뇌시킨 다음에 팔아먹은 다음에 자기들은 그걸 안 해요. 안 하고 자기들은 인공지능, 그것도 소프트웨어로 전 세계에 있는 이 탄소 포집 시스템의 그 status를 이제 가만히 앉아가지고 컴퓨터 노트북, 자기가 가지고 있는 노트북 모니터로 이렇게 딱 보면서, 아, 저기는 좀 좌파화가 덜 됐군 하면서 거기를 또 이제 미디어로 가스라이팅하고, 또 저기는 저기는 아주 좌파화가 잘 됐군, 우리에게 충성하는군 하면서 이제 자본주의 사람들을 막 미워하는 그런 걸로 미디어를 돌려서 아, 더 뭐랄까 충성을 받아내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사악한 시스템이에요. CO2 관련 테크놀로지는. 그래서 좌파에 빠지면 가난해지는 거예요. 자기 삶이 누군가의 노예가 돼서 죽도록 고생하는 게 이 좌파에 빠진 시스템이에요. 자, 그럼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좌파는 무조건 나쁜 건가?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성경을 보면은 자유의지라는 개념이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에덴 동산의 그 아담과 이브에게 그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지만 선악과 주변에 뭐 콘크리트 장벽을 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있는 거예요. 인간은 우파를 선택하든 좌파를 선택하든 자유의지고 그걸 존중하는 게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자유의지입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가 그래서 이제 개신교인들의 나라인 미국을 중심으로 매우 꽃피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좌파해도 됩니다. 우파해도 돼요. 마음이에요. 하지만 성경을 반대하면은 이 죽은 후에 심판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좌파해도 되고 우파도 됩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다 깨달아 버렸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좌파를 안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매우 노력합니다. 물론 죄인이라서 가끔 저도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인간은 다 죄인이니까요. 저도 실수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회개하고 늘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으로 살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인공지능을 하는 건 무조건 사악한가? 뭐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 기술은 가치 중립적인 겁니다. 인공지능을 좋게 쓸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제가 가지고 있는 테크놀로지를 항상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쓰려고 매우 노력하고 인생의 방향성이 저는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쥐고 있는 테크놀로지는 사실 그걸 개발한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이에요. 악한 사람들이지만 저는 그걸 선하게 쓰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게 그런 말입니다. 자, 총은 어떻게 보면 나쁜 거죠. 사람을 죽이는 도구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 총이 범죄자의 손에 들어갔을 때는 세상을 파괴하는 무기입니다. 하지만 선한 경찰, 그 사람의 손에 있을 때는 범죄자를 때려잡는 아주 정의로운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지금 좌파들이 계속 총기를 규제해야 된다, 규제해야 된다 말하거든요. 그거 잘못된 거예요. 총기를 규제하는 게 그게 의미가 없어요. 그 총기를 지금 미국에서 다 규제해버리면 오히려 그 총기를 규제하는 것 때문에 이제 더 나쁜 결과가 초래합니다. 총기를 규제하는 게 핵심이 아니라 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총을 왜 정의롭게 쓰여야 되는지 그 도덕에 대해서 가르치는 게 중요해요. 근데 좌파들은 도덕적으로는 완전 해이하게, 그 도덕적으로 완전 해이한 악의 컬처로 몰아가면서 총기를 규제해야 된다니까 그게 잘못된 거예요. 우파가 하는 게 맞습니다. 우파의 말은 자유를 주되 그 자유가 왜 정의로운지, 왜 정의와 도덕에서 나와야 되는지 그 정신을 가리켜야 된다는 게 우파의 생각입니다. 이해 가셨나요? 그러니까 한국의 개념으로는 되게 이해가 안 가요. 한국의 유교는 이게 가정이 기본적으로 인간은 완벽하다. 인간이 완벽하기 때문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완벽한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는 사상이 유교잖아요. 근데 조선시대를 생각해 보세요. 그 유토피아였어요? 유토피아였냐고요. 그 왕이랑 일부 사대부들만, 그 상위 1%의 사대부들만 잘 먹고 잘 살았고 백성들은 다 굶어 죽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멋있다고 하고 아직도 사극에서 막 그때 왕족과 사대부들을 막 그 멋있는 삶을 막 이렇게 사극으로 막 방송하는데 그걸 또 멋있다고 막 대중들이 보고 있는 게 저는 황당합니다. 조선이야말로 그 한반도가 진짜 어둠으로 갔던 시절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선을 그리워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한국인으로서 이렇게 한국인들끼리 서로 이렇게 화목하게 지내는 건 좋은데 조선을 그리워하면 안 됩니다. 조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친환경 테크놀로지가 가진 그 어두운 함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